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예요. 오늘 점심 요리는요, 콩나물 비빔밥이에요. 콩나물을 한번 저기 뭐야 소금을 약간 넣어가지고 맛소금을 넣고 한번 끓여요. 끓여가지고 익잖아요. 그러면은 바구니에다가 콩나물을 받쳐요. 그래가지고 아삭아삭 그렇게 하다 보면 아삭아삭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저기 그릇에다가 거기다가 고춧가루하고 마늘하고 음, 기름을 넣고 약간 볶아요. 갖고 노르스름해지잖아요. 그러면 그 콩나물 갖다가 거기다 넣어요. 넣어가지고 이렇게 볶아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어 저기 뭐야 파도 넣고 저기 뭐야 깨소금도 넣고 양파도 넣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콩나물 이렇게 볶았어요. 이렇게 볶아가지고 어 비빔밥에는 뭘 했냐면요, 보리쌀하고 음 저기 뭐야 서리태 밥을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요거는 열무, 요즘에 열무가 열이잖아요. 요거 열무 요렇게 열무도 이렇게 놓고요. 또 요렇게 상추 조그맣잖아요. 겉절이 요렇게 넣고 어 취나물밥을 해가지고 있잖아요. 요렇게 점심 메뉴는 비빔밥이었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요. 우리 일하는, 일하는 언니 봐요. 밥을 세상에 저 한 그릇 다 퍼갖고 있잖아요. 너무 맛있대요. 이거 봐, 피부가 좋잖아요. 먹는 거 봐요. 맛있게 잘 먹죠? 행복청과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